어머, 우리 어머님이시네.
누구야?
딱 다리 보니까 어머님이시네.
어머님이셔?
엄마. 어, 뭐 괜찮네.
오.
아, 역시 목걸이가 되니까 아주 다 이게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.
네. 어, 이쁘네, 엄마. 야.
그래, 선택을 잘해야 돼.
어? 누구, 누구, 어, 누굴 보셨어? 뭐야?
뭐야?
뭐야, 왜 그래?
아! 저거 봐, 양말 신고 러닝 입었지.
아니, 아버님은, 아이고.
나 저럴 줄 알았어.
아우. 아니, 당신 옷이 이게 뭐야?
왜 이거 어땠어?
아우. 집에서 입는 옷을 입고 뭐 어떻게, 그리고 슬리퍼 신는데 양말을 왜 신는 거야?
아, 나는 있는 그대로를 제가 보이는 것은 나는 내, 내 프라이드가 아, 있는 그대로 보이는 거지.
아우. 정말 내가 못 산다.
뭐, 여 선보이러 왔어?
어디 저 수영장 온데 넣는 거 입고 이렇게.
<laughs>
아우, 당신도 저러고 다니잖아, 여름에.
근데 양말을 벗으면 허해서.
하고.
왜 양발을 또 신고 안